들어가 있어요. 오, 오, 순두부. 아, 나왔다. 아, 아니 깜짝 놀랐어요.
내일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아침마다.
어,
칼칼하다.
너무 이뻐.
솔향도 난다. 이거 뭐지?
아, 솔, 솔리.
어, 솔잎향도 난다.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먹어봐야지 알겠지만. 근데 일단 반찬도 엄청 갓한 거잖아.
나는 그거 버섯
이게 버섯이잖아. 갓해서. 음,
난 몰라.
맛있는데?
그래?
오뎅은?
맛있어.
음.
좀 연기 나잖아.
그러니까 나 이게 너무 좋다. 반찬을 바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근데 왜 우리 여기 처음 와봤지?
근데 내가 진짜 예전부터 얘기한 적 있는데.
근데 우리는 맨날 가던 데만 가서 그래. 어, 아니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어, 덜어 먹는 거지.
아니, 먹을
아니 그니까 지금 깜짝 놀, 어, 아니 깜짝 놀랐어요.
음. 돈 내야 된다.
내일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아침마다.
어, 장난 아니죠? 자, 나왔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음, 오,
뜨거워. 네네.
와, 요, 왜, 왜, 왜?
내 된장 안 하길 잘했네. <laughs> 게 들어가 있어.
아, 게. 된장엔 게가 들어가 있어요. 오, 오, 순두부.
이건 뭐야?
순두부. 순두부도 맛있을 것 같아. 아, 나왔다. 아, 어때? 오, 장난 아닌데?
일단
어, 비빔밥 클래스 보세요. 어, 이게 얼마라고? 이게 구천 원이래요. 저희 아침을 지금 과하게 먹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또 욕심 났다, 지금. <laughs> 오늘 아침.
아침에 많이 먹었어.
아침은 많이. 잘 왔네, 오늘 김치찌개.
칼칼해, 맛있다.
아, 아가 나왔어?
어, 맛있다. 아우, 칼칼해.
어, <laughs> 어우, 어,
음.
<laughs>
엄마 그때 서울에서 먹었던 크림 있잖아.
어.
그거야? 응, 내도 하나 줘봐, 숟가락.
스카라?
음.
맛있네, 이거.
어, 진짜?
음.
야, 저도 한번 순두부를 한번 먹어볼게요. 순두부. 어, 보세요. 어, 맛있겠다. 아우, 아, 그래, 어, 어, 좋다.
얼큰하지?
음.
칼칼해, 칼칼해.
아니, 여기 인심이 왜 이렇게 좋아? 나머지 조금씩. 어, 연기 보세요. 된장에 게가 들어가 있어요. 오, 오. 장난 아닌데?
여보세요?
맛있다. 나 비빔밥으로 먹어야지.
아, 나왔다. 아, 오, 장난 아닌데?
일단
오. 비빔밥. 자, 비벼보겠습니다.
맛있지?
원래 오늘 삼계탕 먹으러 가려고 하다 왔는데 괜찮네. 음, 아, 얼큰하다. 그냥 딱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반찬의 그거네. 아니, 양도 그렇고 맛도 괜찮고. 나 지금 고추장도 안 넣고 다 비비고 있다. 얘기해줘야지.
참기름도 있어.
얘기해줘야지. 음. 어, 포장도 되나봐.
콩, 콩.
콩?
콩 국물.
아, 콩국물 사가시는 거야?
아, 얼큰하게 좋다.
근데 양이 많은 거야, 지금. 어때? 맛있어? 아, 엄청 진해 보여. 딱 보더라도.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동홍분식? 이거 지금 얼마 나왔어?
아, 구천 원이야.
다 구천 원이야? 와.
맛있게 먹.
아니, 근데 가성비도 엄청 있고 음식도 깔끔하고, 그리고 지금 열 시 조금 넘었거든요? 진짜 저희도 지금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다음에 무조건 다시 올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저희는 또 꽂히면 또 거기만 계속 가는 스타일이어서 일단은 만족도가 너무 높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아니, 그냥 뭐 특별하진 않아도 이게 찌개랑 밥 그냥 비벼 먹을 수 있고 양푼에.
응. 어.
백반집 하나 찾았네.
어.
어. 복셰프님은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나?
어.
내가 먹은 거.
된장찌개.
된장찌개?
응.
복셰프님 된장찌개. 정희 언니는?
나는 선택권이 된장은 빠져 있어.
응.
해물이 들어가서 안 먹으니까. 나는 근데 원래 또 순두부를 안 좋아.
그 김치찌개.
무조건 김치찌개.
근데 저도 오늘 순두부를 먹었는데 저도 김치찌개. 아니 근데 다 괜찮아요 그냥.
막 엄청나게 막 그런 것보다는 그냥 진짜 어
그냥.
아니 근데 그냥 백반이 이 정도면 훌륭하지.
깔끔하고 맛있지. 난 김치찌개 얼큰하니 막 칼칼하니.
어, 가격 대비해서 너무 좋다. 아, 아무튼 여기는 와, 강추입니다, 강추. 뭐 제주도 뭐 비싸다 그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야, 보세요. 아, 가는 길이 너무 이쁘죠?
아니, 근데 하늘 날씨가 예쁘면 다 예뻐.
아, 이쁘다. 그러니까 날씨가
매번 날씨가.
아, 좋다.
나는 비 와도 좋은데 이분 비 오면 안 좋다니까. 비 와도 예뻐.
어, 난, 나는 비 오는 날은 별로 안 좋아.
비 오는 날은 카페 가기 좋은 날.
자, 여기서 이제 테라로사는 이제 좌회전으로 갑니다.
자, 좌회전.
그렇죠. 지금 시간에는 테라로사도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음, 아닙니다. 관광객들이 없겠지.
아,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 자, 평일입니다. 평일 테라로사. 이 바깥에서도 이 외부도 되게 좋아요. 아, 엄청 많이 자랐다. 저, 저쪽 끝에도 앉아있을 때 있거든요. 아, 근데 오늘 내부에도 사람 많네. 어, 아, 뭐 촬영하나 보다. 어. 이건 뭐야? 이거 아메리카노?
온두라스. 원두가 온두라스.
음, 이게 맛있어?
제일 산미가 덜한 편이야.
음,
그러니까 이거 내려서 먹는 거고, 면피디는 아메리카노 저거 기계로 한 거고.
음.
이게 조금 산미가 덜해. 그래도 다 여기는 산미가 있어. 그러니까 아메리카노는 오천오백 원인데 이거는 육천팔백 원이야.
이거 얼마야? 그거 왜 육천팔백 원짜리 먹어?
산미 있는 게 싫어서.
장난하나?
<laughs>
나는 그냥 스타벅스가 이미 맞지. 아니 근데 굳이 천삼백 원을 더 주고 내가 이걸 먹진 않지. 산미가 있어서 난 그걸 먹지.
근데 이 나는 이런 잔도 좋아.
이 잔은 뭐 여자들이 다 좋아하겠구만.
그리고 근데 이렇게 잔에 먹으면 또 커피 맛이 되게 살아나지.
너무 이뻐.
수국도 옆에 있고.
수국도 있어?
어, 옆에.
나 아까 구천 원짜리 어? 조식 먹고, 아까 호텔 조식 말고 저 조식 먹고 이런데 커피숍 오면 되지.
음.
평일에, 그러니까 제주도는 평일에 와야 돼.
근데 호텔도 호텔 조식만의 매력이 있지. 근데 이런 것도 괜찮고.
제주도 계속 비싸다고만 하니까 최근에 간 곳 중에서 제일 괜찮은데. 햇빛. 아, 여기 이제 테라로사 창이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날이 정말 너무 덥습니다. 서귀포 쪽에서 식사를 하기 좀 괜찮은 곳을 한번 물어서 또 지금 가보고 있어요. 낙지볶음이에요, 낙지볶음. 근데 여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어, 약간 간판부터 <laughs> 어, 범상치 않은데요. 낙지볶음이 소자가 이만 원, 중자 삼만 원, 대자 사만 원. 콩, 콩나물 어때요?
아삭아삭하게 맛있다. 간이 잘 돼 있다.
아삭아삭.
언니 튀겨주면 안 돼.
자, 밥은 공깃밥은 별도예요.
엄마, 엄마 저거 주면 안 돼. 너무 맛있게 드세요.
와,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이게, 이게 중이야?
우와, 진짜. 음.
장난 아닌데? 어, 장난 아닌데?
음. 매워.
응?
매워.
어, 여기 비주얼입니다.
음.
칼칼하다.
야, 딱 보더라도 그냥. 아니 근데 엄청 푸짐하다 양이.
음.
이게 삼만 원이잖아.
음. 근데 국수 천 원 추가 하나?
아, 음.
하나 나오는데 하나 추가. 그리고 공깃밥은 천 원씩.
근데 그래도 뭐 비싸지 않은 건데?
매워, 맛있어.
어, 한 가지 단점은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
양파도 맛있지?
양파가 맛있어.
응.
맛이
음, 양념이 진짜 맛있다.
좋아, 좋아.
이 낙지볶음이 담백해.
어, 맞아.
와, 사람들 막 들어오네.
오랜만에
진짜 로컬이네.
부장쌤한테 물어봐야 돼.
아, 아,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처음이요. 어, 소개받아서 왔는데. 네, 맛있어요. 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아 매워. 아, 맛있다. 땀을 쪽 빼고 먹었네.
낙지가 담백하다.
어.
맛있다.
보시면은 맛있다고 하네.
응, 진짜 맛있다.
<laughs> 그러니까 완전 로컬이잖아.
응.
여기 찾을 수도 없겠다.
맛있어.
사장님도 좋으시네.
응.
아, 여기, 여기는 진짜 꼭 와보세요.
입장권 결제만 되시는 거고요. 저쪽에서
이뻐? 음. 거기서 차를 사가는 거래, 복셰프님. 바깥이야?
아니, 실내 있어.
실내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입구가 A동이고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은 C동.
어.
어, 그리고 이쪽은 다 이제 숲길이어가지고 산책하기가 좋은 거지. 비 올 때 오면 진짜 좋겠다.
비 올 때?
음, 저봐.
와, 안 내리면 모르겠다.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 와, 에어컨 다 틀어져 있어. 오, 여기 좋다. 공간. 어, 장난 아닌데?
입장권이 나갔다 들어와도 된대. 입장권 있으면 오늘 하루 종일 나갔다 딴 데 갔다 또 와도
아, 나갔다 들어와도 된다고? 입장권 있으면?
수국도 있고. 어, 수국도 예쁘게 돼 있다.
오.
백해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질서가 담긴 자연주의 정원이래. 버드나무 정원도 있고 뭐 노각나무 정원 뭐 많아.
요각나무?
노각나무 그리고 뭐 이끼 정원. 카페만 생각하고 왔는데
아, 진짜 뜨겁다.
어,
날씨 너무 좋은데?
어, 날씨 너무 좋아서 힘들다. <laughs> 어.
이게 거미다. 저 안에도 거미줄이다.
<gasps> 여기 못, 통과 못한다.
이거 못 하겠는데.
거미다.
어.
가자. 아, 이렇게 가보는 거지, 길 따라.
어디로 가야 돼?
이, 여기가 다 길이야, 엄마.
알고 있는데.
정원, 산책길이야.
어디로 가는가 물어보는 거야.
그건 나도 몰라. 저분 사진 찍고 있어.
아니, 사진 찍는데.
어, 그래, 저 사진 포토 스팟이 많네.
사이프러스 뒤에서 하면 되겠다.
저 수국도 이쁘고.
아, 수국 필 때 봤으면 이뻤을.
엄마 밑에 봐봐, 이거 풀.
어. 아, 자연 그대로네.
응. 어, 어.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아, 바람은 좋다.
사이프러스.
엄마, 안 되겠다. 저분들 찍는데 방해하지 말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저기가 A동이었으니까 이쪽이야.
저기가 뮤지엄이에요?
어. 엄마 어디로 가요? 저기가 뮤지엄이야 해놓고 왜 일로 가지?
아, 저쪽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다. 어, 이쁘겠네.
음.
와, 진짜 사진.
뒤에 수국 봐.
쓰고?
어, 뒤에.
와우.
아, 이쁘다. 어, 은행나무도 있다. 고사리, 고사리.
여기도 뭐야, 커피숍이야?
아니야, 뮤지엄이야.
뮤지엄.
뮤지엄?
응.
어. 아,
아, 여기는 앉아서 볼 수 있게 해놨네.
이 조각상 너무 예쁘다.
아.
조각상 너무 예쁘다.
조각상?
숲에 앉아 있잖아. 숲 보고 있잖아. 이 이끼 이런 것도 예쁘다. 그지?
야, 비 오는 날 오면 진짜 이쁘겠다.
응, 맞아.
가자.
아, 여기 들어올 때 냄새, 향이 엄청 좋더라. 그지, 엄마?
응?
향이 좋았지. 약간 멍하게 있기 좋은 곳? 비 올 때 오면 더 좋겠다.
사람 생각보다 없어.
어. 근데 진짜 예쁘지 않나? 이 냄새도 향도 좋고 이거.
새소리 봐.
풀향.
아, 근데 수국이 어- 예쁘다.
어, 날 너무 뜨겁다.
어. 약간 가을에, 그러니까 완전 뜨거울 때 말고 이렇게 야외 테라스에 앉아있기 좋을 때 와도 좋겠다.
사이프러스가 어디야?
사이프러스 여기.
여기. 오, 엄마 사진 한 판 찍어줄게. 어, 이 솔향도 난다. 이거 뭐지?
아, 솔, 솔잎.
어, 솔잎향도 난다.
와, 근데 너무 뜨겁다.
솔잎이야, 솔잎.
어, 뜨거워서 근데 비 올 때가 좋을 것 같아, 여름에는. 총평.
오, 사람 많아졌어.
잘 갖춰진 정원이 있어서 보기 좋고, 새소리도 좋고, 이 나비도 막 날아다녀.
아, 이 정원이 너무 이쁘다. 우리가 모르는 꽃들도 많고.
근데 이끼가 이쁜 것 같아. 이렇게 돌이랑 이렇게 이쁜 거 딱 약간 자연 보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헤어진 게. 응.
명상하기 좋은 곳?
조명을 잘 해놨어.
아, 저희는 너무 더워서 그냥 입장권만 <laughs> 활용하고 나갑니다, 일단. 다음에 날이 안 더울 때 와서 차는 어, 비 올 때, 아, 비 올 때 정희 언니가 오는 걸로.
비 올 때 보자.
근데 너무 이뻐요. 음, 냄새 좋다. 좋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면 와보세요. 아, 저희가 네 군데를 소개해드렸는데, 아, 또 제주도 오더라도 이제 저녁에 뭐 치킨 한 마리 이렇게 또 생각날 수 있죠. 그래서 저희도 오늘 처음 가보는 곳으로 지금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에요, 여기. 완전 그냥 로컬이다. 어? 담벼락에 어디 개가 있어? 아, 개. 우와. 아, 저기서 딱 이렇게. 어, 냄새 좋다. 어, 우와. 어, 어, 냄새 장난 아니에요. 로컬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오래 걸려요? 아, 그래요? 여기 지금 처음 와봤는데 지금 매장에서 먹으려면 거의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쭉 그냥 한 바퀴 걷다가 오려고요. 와, 근데 좋다. 진짜 완전 딱 시골 같죠? 조용하다. 아, 저희가 지금 쭉 걷고 있는데, 와, 여기 산세도 그렇고 여기 동네가 너무 이쁜데요? 저희가 자, 여기 보세요. 어, 야, 완전 분위기가 진짜 로컬이죠. <laughs> 이다, 와. 와, 계열사 같다. 오, 이거 보세요.
와, 요거 후라이드, 어, 양념.
이분이 그 양념.
이게 딱 보더라도 어, 기름이 그냥 엄청 깨끗한 기름을 딱 쓴 게 딱 보여요, 이게. 음. 근데 바로 바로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보세요. 음. 딱 이렇게 소금만 딱 찍어서 그냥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때?
음, 맛있다.
어때? 어, 소리가 아삭아삭.
진짜 맛있다.
어, 진짜?
자, 양념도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 이게 약간 약간 떡볶이 양념 비슷하다.
음, 근데 끝이 약간 맵싸해.
아니 근데 야, 처음 난 먹어본 양념 맛인데?
음. 옛날.
옛날 치킨 그, 그 맛이지, 그지? 감자도 엄청 바싹 튀겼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아, 잘 먹고 갑니다. 어떤 맛이냐면 막 전혀 자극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가정 그 집에서 치킨 튀기엔 약간 그런 느낌인데 되게 깨끗하고 일단 닭이 너무 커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네 군데 장소 가, 다녀오시다가 치킨 한 마리 포장하셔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